경남도에서 운영하는 기관이 지은 아파트면 분양받아도 아무 피해가 없을 줄 알았다. 세상에 믿을 거는 아무것도 없구나. 예, 만장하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여기는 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사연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입주가 예정되었던 690여 세대가 들어오려 했다가 지금 들어오지도 못하고 남의 집 처마 밑이나 다리 밑에서 비를 쫄딱 맞게 생겼습니다. 어야노예. 한번 따시게 잘 살아보려고 분양을 열심히 받았는데 시행사와 시공사는 지금 서로 상대방 탓만 하는 가운데서 고래싸움에 새우등만 계속 터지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창원시 마산 하포구에 있는 현동 보금자리 지구라고 새로운 신도시로 성장하고 있는 그런 구역입니다. 특히 어린 자녀를 데리고 있는 젊은 층들이 약간 저렴한 주택 가격이 메리트가 있어서 많이 입주를 한 상태이고, 그러다 보니까 또다시 여기 1000여 세대 가까이 경남개발공사가 주체가 되어서 창원 현동 남양 휴튼이라는 아파트를 새롭게 짓게 되었습니다. 입주자 모집을 최초로 공고했던 때는 2021년 9월입니다. 3년이 거의 지났죠. 여기는 일종의 산으로 둘러싸인 숲세권을 장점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시점이 평일날 오후 4시쯤인데요. 한참 근로자분들이 현장에서 일을 열심히 하고 계셔야 되는 그런 시점임에도 지금 보시다시피 텅텅 비어 있습니다. 개미새끼 하나 안 보이고 물 웅덩이에는 물이 잔뜩 고여 있고 한동안 공사를 하지 않은 표시만 잡초들만 지금 무성합니다. 영상으로도 보다시피 조금만 더 밀어붙이면 완성이 코앞인데 다 지어놓고 저래버리니까 입주 예정자들이 얼마나 발을 동동 구르겠습니까? 들어오기로 한 사람들은 날짜에 맞춰서 이삿짐을 빼줘야 하고, 어린아이들 유치원도 이미 요 근처로 옮긴 상태이고, 학교도 그렇고요. 돈도 이미 여기에 다 집어넣은 상태인데 집에 돈에 묶이면 따로 가용할 금전이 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신혼부부나 무주택 사회초년생들을 위한 공공주택이다 보니 더 여유가 없습니다. 여기 입주 예정자들은 현재 원룸이나 달방을 하나 얻어서 생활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친인척이나 친구 이렇게 해서 같이 얹혀 살거나 짐은 컨테이너에 맡겨 놓는다든지, 하여튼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이 무려 700세대에 가까운 인원들이 이 상황에 봉착되어 있는데요. 그렇다면 최소한 이 시공 관계자들이 금전적 지원이라도 해줘야 되는데 서로가 책임을 전가하면서 발뺌을 하고 계십니다.
남양휴턴은 경남개발공사가 총진행을 맡은 아파트인데요. 남양건설과 다른 공동건설사들이 참여를 했고요. 공사 중에 남양건설이 법정관리를 신청했습니다. 그럼에도 공식적으로 공사 포기를 안 한다고 하네요. 공사 포기를 공식적으로 하지 않으면 건설공제조합이 보증해주고 싶어도 못하는 구조입니다. 현재 남양휴턴 공식 홈페이지의 입장을 알고 싶어서 제가 한번 접속을 해보니까 접속 불가가 뜹니다. 소통을 적극적으로 해도 부족할 마당에 저래 일방적으로 회피만 하면 뭐 다인지 정말 무책임하기 그지없습니다. 남양건설이 보유한 건설 지분을 다른 공동건설사들이 승계받아서 진행을 할 수도 있는데 공동건설사들도 명확한 입장을 밝히지 않고 모호한 태도를 취한다고 합니다. 당초 2월 입주였는데 레미콘 건설노조, 화물연대 파업 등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공사를 진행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해서 5월로 연장됐다며 두 번째 연기는 시공사에서 추가 공사 기간이 75일 정도 필요하다는 의견을 반영해서 이렇게 안내문을 보내게 됐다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2월에서 5월로 그리고 또 8월에서 지금 총 6개월로 연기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 촬영한 게 이틀 전에 촬영을 했으니까 상황을 한번 보세요. 지금 이 상태에서 8월에 입주가 되겠습니까? 지금 딱 한 달 정도 남았거든요. 역시 보나마나 이건 막 거의 나가립니다. 이거 올해 안에 될 가능성이 없어 보입니다. 이거 딱 보니까 채무자가 뭐 이번 주만 봐달라, 다음 달에는 꼭 갚겠다, 오늘만 오늘만 하면서 계속 거짓말로 미루고 살아남고 있는 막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막 희망 고문이지요. 항상 이런 식입니다. 뭔가 문제가 생기면 결국에는 힘이 약한 분양자만 모든 독박을 쓰고 피해를 고스란히 받는 그런 구조인데요. 어떤 식으로야 해결이 되겠지만 문제는 그 긴 시간 법적 공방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또 그 시간 동안 입주를 못해서 입주자들이 예상치 못한 추가 지출을 엄청나게 받게 생겼습니다. 자, 어떤 분이 인터뷰를 한 내용에 따르면 지난달 아이 유치원을 입주 시기에 맞춰 현동으로 옮겼는데 입주가 지연되면서 한 달 넘게 왕복 50분이 소요되는 거리를 통학시키고 있다며 더욱이 오는 8월까지 입주를 기다린다고 가정하면 이삿짐 센터의 보관료 두 달에 50만원, 추가 이사 비용 100만원, 10평 기준 단기 임대 두 달에 월세 60만원만 해도 거의 200만원이 넘게 나가는 등 지연에 따른 피해를 보는데 그만큼 보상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입주 예정자들이 거리에 남게 생겼는데 무려 공기업이라는 분들이 시행하는 사업인데 이래 무책임하게 일을 처리하고 이 거대한 단지가 붕 떠서 구축 아파트가 되게 생겼거든요. 콘크리트 이거 노출된 상태로 장마 한번 겪고 나면 정말 안 좋습니다. 금방 낡아버립니다. 이거 지금까지는 좀 조용한데 아마 8월 넘어가고 가을에도 조차 해결이 안 되면, 자, 여기 예정자들이 집회를 열어도 열지 않을까요? 돈은 여기 다 들어가 있는데 방세는 계속 나가고 있고 이삿짐 보관도 계속 해야 되고 본인만큼 답답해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경남개발공사 직원들은 월급은 하루도 빠짐없이 잘 받아가실 겁니다. 그리고 건설사들도 그렇고 그들도 월급은 잘 나오겠지요. 자, 계속 지출이 나가는 입주민 개인들만 피해만 고스란히 받고 묻어가겠죠. 이왕에 이렇게 된 거 앞에 공사비 상승, 레미콘 파업 등등으로 일어난 손해 등은 알아서 해결하시고 일단 입주자들이 입은 피해는 건설사와 경남개발공사가 이유대지 말고 이런도 핑계대지 말고 보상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공공기관으로서 신의성실에 맞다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도 감사합니다.